그래서 이 스킬로 info searching을 하는 거에 있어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스킬이 안 된다? 그럼 다음 단계는 뭐예요? 그래서 킬조이의 대인 가능 스킬, 뭐 알람봇이나 포탑을 유지시키거나 이게 살아있는 게 또 엄청나게 중요할 거예요. 이런 것들을 못 깨게 하는 게 먼저긴 하지만, 자, 이게 부셔졌어요. 이제 상대팀이 어디로 올지 맞춰야 돼. 이 상황에서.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? peeking밖에 없어요. 아니 앞에서 교전하거나 수비팀 입장에서 이제 공격팀이 어디 사이트를 골라서 들어올지를 알고 채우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걸 알려면 결국엔 우리 팀이 peeking을 나가서 kill과 kill trade, kill과 스킬 트레이드 혹은 info를 가져와 줘야지만 그런 작업들이 가능하다. 근데 원래 같으면 첫 번째 signature recon을 썼다고 해요. 자, 이제 1분에 내가 recon이 돌아. 그러면 이 전까지 내가 두 번째 recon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것을 우리 팀이 뭐 하지 않더라도 내가 드론으로 체크한 다음에 앞에 땅을 체크한 다음에 예를 들어 이 타이밍까지 없어요. 그러면 내가 이 recon은 아, 여기 없는 걸 근거로 내가 A 쪽에 가서 카운터 recon을 하겠다. 혹은 내가 이것이 늦으면 빠른 retake recon으로 사용하겠다. 아니면 상대팀이 또 천천히 하면 내가 이 두 번째 recon도 내가 searching용으로 쓰겠다. 라운드 설계가 어느 정도 가능한 건데 게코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예를 들어 뺑 체크를 해요. B main 없는 거 확인했어. 그러면 이거를 결국 사람이 유지하거나 확보하지 않으면 이 잠깐의 뺑 hide하고 다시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런 것들에 있어서 되게 취약하다는 거죠.